나의 마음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어. 변한 건 미즈키잖아! 이렇게 말해도 아무것도 들어주지 않게 되어서 혼자서 도망치려고 해서 친구로 있어도 되는 걸까라니 바보 아니야? 내게 있어서 미즈키는 미즈키고 계속 계속 소중한 친구인데! 그 정도는 제대로 전해달라고! 나는 변하지 않았어. 놀라기는 했지만 절대로 변하지 않으니까. 말하고 싶었던 건 이것뿐이야. 그럼에도 갈 거면 나는 이제 막지 않아. 분명 그러는 편이 미즈키에게 있어서 행복할 테니까. 은하, 너는
変なの。
나는
逃げたいのなら、逃げてもいい。けれど、これが向き合える最後の機会かもしれないわ。
또 어떻게 하면 좋은 걸까? 괜찮은 걸까? 나 다시 같이 있어도 분명 나는 다시 무서워해서 도망치고 싶어질 때가 올 거야. 무서워서 전혀 믿을 수 없게 돼서 어쩔 수 없게 되는 날이 절대로 올 거야. 하지만 그럼에도 곁에 있어도 된다고 나도 생각하고 싶어. 친구로 있고 싶어. 계속 그러고 싶었다고. 같이 있어도 주저하고 싶지 않은 그런 친구에게 계속 하고 싶어. 하지만 그게 잘 안 돼서 분명 앞으로도 잘하지 못할 거야. 그럼에도 그런 나라도 정말로 괜찮은 걸까? 좋다던가 좋지 않다거나라는 게 아니라니까. 자신이 정하라고, 미즈키. 이제 쫓아가는 건 미안하니까. 나도 민폐 끼치더라도 싫어서 버린다도 같이 있고 싶어. 같이 있어도 된다고 계속 생각할 수 있도록 되고 싶어. 그러면 같이 있자, 미즈키. 니고의 모두도 기다리고 있어. <laughs>